어, 지금 이제 민주당은 윤석열 정부를 향해서 패륜 정권이라고 비판을 했죠.
네, 그렇습니다. 민주당 이재명 대표는 국민의힘의 국정조사 복귀를 마땅한 일이라고 평가하면서도 그 전에 국민의힘 소속 인사들의 망언과 이 차 가해를 사과하고 문책해야 한다 요구를 했는데요. 특히 분향소 주변에서 극우 인사들이 유족들을 모욕하고 있는 걸 독버섯이라고 표현을 하면서 이런 독버섯을 자라나게 한 온상으로서 국민의힘이 그 책임을 져야 한다 날을 세우기도 했습니다. 또 윤석열 대통령이 직접 사과하고 이상민 장관을 파면해야 한다고도 했는데요. 직접 들어보시죠.
유족들의 그 깊은 고통, 절규가 들리지 않습니까? 그 먼저 인간이 되라 이런 말이 있습니다. 국민의 고통과 생명 안전에 대한 국가의 책임, 그리고 국민의 피눈물, 여기에 공감하지 못하는 정권이면 이건 패륜 정권입니다.
네, 이재명 대표의 입장을 좀 들어봤고 국민의힘은 국정조사는 어, 여전히 이재명 대표 방탄용 아니냐 이런 주장을 펴고 있다는 거죠.
네, 그렇습니다. 특히 국정조사 증인 채택 부분에서 그 대검 반부패부장이 포함된 점을 들었는데요. 이 국정조사 대상에 대검을 넣은 건 이 검경이 마약 수사에 집중하면서 이번 참사 예방과 대응에 소홀했다든지 그런 지적 때문이죠. 그럼 증인으로는 대검 마약 과장을 채택을 해야 하는데 대장동 의혹을 수사하는 대검 반부패 부장을 불렀다는 겁니다. 대, 대장동 수사를 압박하기 위한 것 아니냐 이런 의구심입니다.
대검 반부패부장은 대장동 부패 게이트를 비롯해서 이재명 대표 사건을 총괄 지휘하는 분이에요. 음. 그렇다면 이것이 과연 국정조사가 이 용산 참사에 어떻게 보면은 재, 재발 방지나 진상 규명보다 이것 역시 이재명 방탄용으로 활용하려는 것 아닌가.
네, 정말 민주당과 국민의힘의 입장이 완전 정반대네요.